네, 안녕하세요. 예닮 크리스천 스쿨 캠프 담당자 강일태입니다. 오늘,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저희가 예닮 크리스천 스쿨에서 빌드업 옛 예닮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여름 캠프를 하고 있습니다. 저기 세계 각국의 글로벌 인재로서 키우기 위해서 세계 각국의 뭐 문화, 그리고 음식, 그리고 의상들 다양한 체험들을 하고 있고요. 앞에 이제 첫, 첫날에는 레크레이션 통해서 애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, 지금 레크레이션 끝나고 오늘 지금 여기 푸드트럭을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애들이 각 먹고 싶은 거고 스테이크도 있고 떡볶이, 순대 다양한 음식들을 맛보면서 애들이 즐겁게 하고, 이제 곧 이제 분반 수업 들어갈 예정인데요. 분반 수업에서는 각자 뭐 만들기도 하고 영어도 배우면서 각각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. 삼 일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 마지막 날에는 또 물놀이가 준비되어 있어서 물놀이도 재밌게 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많이 먹어 얘들아. 자, 줄을 서세요. 줄을 서시오.
뭐?
여기 소스 어디 갔어요? 맛있게 먹어. 섞어줘.
국감 때 물고리인 줄 알았어요.
순대가 맛있는데.
돈 주세요, 목사님.
이거 갖다 드릴까요?
노트북이랑 거. 애들랑 노트북.
어제 안 보냈어.
왜?